안녕하세요. 꾸메집티비입니다. 아, 오늘 꾸메집티비가 소개해드릴 부동산 현장은 어, 위치가 강릉시 주문진읍 장덕리라는 곳이고요. 아, 요 자리는 제가 사실 지난 겨울에 여기를 막 택지를 조성을 할 때 한번 소개를 해드린 물건인데, 아, 여기가 이제 완전히 조성이 다 되고 현재는 이렇게 밭으로 쓰고 있는 요 자리를 다시 한번 소개를 해드리기 위해서 현장에 나왔습니다. 어, 주변부 살펴보면서 천천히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지금 보시는 요 자리, 아, 여기 들어오는 진입부 잘 돼 있고요. 양쪽으로 어, 축대를 나눠서 쌓아놨는데, 여기가 아, 요쪽 어, 우측으로는 어, 조금 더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렇게 내려가서 보면은 저기 지금 파란색 그 대문을 해놓은 곳서부터 어, 여기까지 이렇게 그 도로가 형성이 되고, 저 앞에 저기 문 걸어 놓은 곳 따로 필지, 그 다음에 요쪽 따로 여기 그 축대가 쌓아져 있는 곳, 그리고 또 요쪽으로도 여기 축대가 쌓아져 있는 곳, 이렇게 여러 필지들이 앉아 있습니다. 그런데 지금 올라가는 요 길을 중심으로 해서 양쪽 편, 그리고 어, 또 뒤에 지적도를 보면 아시겠지만 저 뒤쪽으로 이렇게 삐져나간 부분, 음, 저쪽까지 해서 약 팔백여 평 정도를 어, 먼저 지금 어, 매물로 어, 팔려고 합니다. 그래서 어, 이렇게 보면은 여기 지금 깨가 심어져 있는 이 자리 조금 더 가보겠습니다. 저기 그 경계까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어, 내려가는 방향이 거의 그 남쪽 방향으로 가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될 텐데요. 요 방향이 어, 남쪽 방향입니다. 저기 지금 벽돌이 그 축대를 쌓았던 돌이 쌓아져 있는 곳, 이렇게 해서 어, 이렇게 돌아서 어, 저 아래까지, 그리고 어, 우측으로는 여기 지금 그 컨테이너가 있는 요쪽 뒤로 돌아서 그 저쪽 밭 조성해 놓은 곳까지 해서 한 팔백여 평 정도 우선 됩니다. 그래서 여기를 먼저 매도를 하려고 하고, 어, 저 앞으로는 어, 저 위쪽에 어, 삼교 저수지에서 흘러내려오는 물이 여기, 여기가 이제 신리천이라 그러는데요. 저기 지금 차가 가는 곳, 그 바로 앞쪽에 그 개울이 붙어 있습니다. 그래서, 어, 이쪽 방향으로 내려가면은 그 주문진 읍내 쪽으로 나가게 되는데, 여기서부터 읍내까지는 뭐, 어, 차로는 한 오 분, 거리상으로는 한 이, 삼 킬로미터 정도, 어, 떨어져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, 이 장덕리는 저 아래쪽, 어, 이 복숭아밭으로 아주 유명한 곳입니다. 그래서 지금 저기 차가 도는 저 다리 있는 이 앞에 요 지금 조, 터를 조성해 놓은 곳 말고 그 밑으로는, 어, 대부분 다 그 복숭아 밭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, 어, 봄에는 뭐 복숭아 꽃이 아주 굉장히 멋있게 예쁘게 피는, 음, 그런 곳, 동네 굉장히 조용하고 주변이 이렇게 그, 그 산으로 빙 둘러쳐져 있는, 아, 물론 이제 이쪽이 남쪽인데 남쪽에 약간 그 조망을 가리는 듯한 느낌이 있는, 어, 그런 생각이 들긴 합니다만, 아, 그래도 뭐 사방 너무 조용하고 그 저 아래쪽보다는 약간 그 지대가 높은 곳에 위치한 토지, 아, 이렇게 현장 안내, 안내를 마치도록 하고 여기를, 어, 위에서 한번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주문진읍 장덕리의 아, 전입니다. 지목은. 그리고 오늘 소개를 해드리는 면적은 제가 앞서 걸어가면서 약 팔백여 평 말씀을 드렸는데요. 어, 정확하게는 칠백칠십육 평입니다. 그리고 저 앞쪽으로 보이는 도로집은 약 백삼십여 평을, 어, 확보하게 됩니다. 우선 본 필지는 이렇게 두 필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빨간색으로 표시해 드렸고요. 옆으로 돌면서 보면은 약간 깔때기 모양으로 길게 이렇게 누워 있고, 어, 아래쪽이 그 남쪽 방향, 그리고 지금 보이는 저기 바다 쪽이 주문진 읍내 쪽입니다. 음, 저기까지는 뭐 한 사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, 아래쪽으로 내려가면은 강릉, 그리고 이제 서쪽으로 높은 산들이 자리하고, 저 위쪽에 삼교 저수지에서 지금 이 개울이, 어, 신리천이라는 개울인데, 어, 이 개울을 따라서 주문진 읍내 쪽으로 내려가게 됩니다. 어, 다시 이제 물건지 쪽으로 돌아왔고요. 어, 밑으로 돌면서 보면은 주변이 야트막한, 어, 숲으로 둘러싸여져 있고, 그 숲 속에, 어, 분묘가 뭐 한 두 개 정도 보이는데, 저기는 나무가 원체 울창해서, 어, 걸어가면서는 전혀 이렇게 보이진 않습니다. 그 점 참고를 하시고, 어, 아래쪽으로는 지금 보시는 요 밭들이 대부분, 어, 복숭아 밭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, 음, 사과밭도 간간히 있는 그런 장덕리라는 마을에 이렇게 해가 잘 드는 어, 필지에 토지가 오늘 매물로 나와서 다시 소개를 해드립니다. 요거 지난 겨울에 소개를 한번 해드렸던 건데 금액도 살짝 조정이 됐고 또 이제 토지가 완전히 조성된 모습을 갖추고 있어서 다시 안내를 해드리니까 관심을 한번 가져보시기를 바라고, 또 본 영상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리면서 계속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강릉시 주문진읍 장덕리, 어, 앞서 이제 영상으로 보신, 어, 장덕리의 위치 정보는 어, 여기 주문진 읍내에서 약 한 사 킬로미터 정도 요 파란색 선이 어, 신리천이라는 개울인데요. 어, 이 개울을 따라서 들어오게 됩니다. 아, 여기 그 장덕리라는 동네는 앞서도 잠깐 걸어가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. 이렇게 복숭아밭으로 아주 그 유명한, 그래서 봄 되면은 복숭아꽃이 아주 만발하는, 어, 그런 동네라고 보시면은 되고요. 이쪽으로 조금 더 올라가면은 삼교리, 제가 얼마 전에 삼교리 물건도 소개를 해드린 적이 있는데요. 음, 장덕리는 여기 주문진 읍내에서 한 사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. 음, 여기를, 어, 찾아가는 방법, 그 수도권에서 오시게 되면은 서울 양양간 고속도로 혹은 영동 고속도로를 타고 오시다가 여기 육십오 번 동해고속도로를 이용을 해서 남양양 아이씨로 해서 지경리 쪽으로 이렇게 돌아 들어오시는 게 가장 빠른 방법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. 요 주변 조금 넓혀서 보겠습니다. 아, 여기가 지금 조성이 되고 있는 게 여기 요렇게 해서 오늘 소개를 해드리는 칠백칠십육 평이 있고, 그 다음에 요쪽으로도 요렇게 그 터를 지금 조성을 했습니다. 그래서 우선은 요거부터 먼저 매매를 하려고 하는데, 여기는 그 지적도를, 다음 지적도를 보면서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지적도를 보면은 여기가 생산관리지역 표시가 되어 있고요. 오늘 여기하고 여기 두 필지가 칠백칠십육 평인데 도로가 이렇게, 이렇게 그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요, 요거를 매매, 매입을 하게 되면은 요 도로 지분이 한 백삼십여 평 정도, 어, 따라오게 됩니다. 그리고 지금 지적도상으로 보이는 여기는, 어, 지목은 국어입니다. 그래서 여기는 나라 땅이고, 이렇게 보면은 그 아까 영상으로 보셨을 때 축대가 이렇게 동그랗게, 여기도 이렇게 동그랗게 돌아가면서, 그리고 여기 밭이 이렇게 그 살짝 작은 밭들이 조성이 돼 있었는데, 어, 여기는 아마 그냥 거저 얻어 쓰는 그런 땅이라고 보셔도 무방합니다. 그러니까는, 어, 지적도상으로는 여기가 국어기 때문에, 어, 뭐 거의 뭐 나라 땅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거고요. 그래서, 어, 오늘 소개를 해드리는 여기 칠백칠십육 평의 도로 지분, 그리고 서비스로, 어, 요런 땅들이 조금 붙어 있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.
다시 어, 아까 그 드론 영상으로 봤던 모습을 보여드리면은 금방 설명드린 대로 요 부분은 이렇게 따라 나가는 부분은 어, 구거입니다. 이쪽 부분은 그래서 그 이 저 거의 서비스라고 보시면 되고, 오늘 소개를 하는 곳 여기 한 필지, 여기 붙어 있는 한 필지, 방향은 이쪽 방향이 제가 걸어가면서 남쪽 방향이라고 말씀을 드렸고요. 여기가 지금 그 펜스가 여기 보면은 파란색 그, 그 철제 대문이 하나 쳐, 쳐져 있는데, 여기서부터 이렇게 이렇게 해서 도로 지분 앞서 설명드린 대로 백삼십여 평 확보를 할 수가 있고요. 어, 지금 조성되어 있는 토지는 이쪽에도 따로 이렇게 토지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. 참고하시면 되고요. 여기 보이는 분면은 여기서 걸어가면은 여기 일단 높이도 있고요. 그 다음에 소나무들이 그 나무들이 굉장히 빽빽해 가지고 드론 영상으로는 묘가 보입니다만 걸어가면서는 전혀 의식이 안 되는, 음, 그런 곳에 위치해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자, 여기 그 토지 이음을 한번 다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까 생산관리지역이라고 말씀을 드렸고요. 이렇게 해서 여기 한 필지, 이쪽에 한 필지, 그리고 여기 보면은 구거 표시가 돼 있습니다. 여기 음, 지목은 전이고요. 전체 면적은 칠백칠십육 평쯤 된다. 매물 정보 조금 더 들어가 보겠습니다. 주문진읍 장덕리의 어, 토지 면적 칠백칠십육 평 두 필지와 도로 지분 약 백삼십여 평이 어, 확보가 되는데, 음, 지목은 어, 전이고 생산관리지역입니다. 생산관리지역의 건폐율과 용적률은 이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고요. 도로 접해져 있습니다. 해가 잘 드는 곳에 조성된 토지이고 주문진 읍내까지는 약 한 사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. 복숭아 마을로 유명한 동네, 저렴한 전원주택지로 추천을 드리는데, 요 평당 사십만 원 삼억 천은 요 부분만 해당이 됩니다. 요거는 그냥 서비스로 옵니다. 그래서 요거까지 계산을 하면은 사십만 원이 안 되는 금액이다 라고 보시면은 됩니다. 음, 궁금하신 점 꿈의 집으로 연락을 주시고요. 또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, 어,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면서 또 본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